6월 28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삼성물산 1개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삼성물산에 대해서 건설과 상사, 바이오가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패션, 레저, 식음도 엔데믹 전환 수혜로 실적 개선되면서 호실적 추세가 지속됨. 하반기에도 양호한 실적 모멘텀 지속되면서 사상 최대의 영업이익 실현 가능할 전망임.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성물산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2.2% 상승한 11만 6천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삼성물산 주식을 31만 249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74만 8,662주 순매수했습니다.